날마다 솟는 샘물과 함께하는 오늘의 큐티 시간입니다. 7월 15일 목요일, 오늘의 말씀은 예레미야 26장 16절로 24절까지 말씀입니다.
고관들과 모든 백성이 제사장들과 선지자들에게 이르되,
이 사람이 우리 하나님 여호와의 이름으로 우리에게 말하였으니 죽일 만한 이유가 없느니라.
그러자 그 지방의 장로 중 몇 사람이 일어나 백성의 온 회중에게 말하여 이르기를,
유다의 왕 히스기야 시대에 모레셋 사람 미가가 유다의 모든 백성에게 예언하여 이르되 만군의 여호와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셨느니라. 시온은 밭같이 경작지가 될 것이며 예루살렘은 돌무더기가 되며 이 성전의 산은 산당의 숲과 같이 되리라 하였으나 유다의 왕 히스기야와 모든 유다가 그를 죽였느냐. 히스기야가 여호와를 두려워하여 여호와께 간구하매 여호와께서 그들에게 선언한 재앙에 대하여 뜻을 돌이키지 아니하셨느냐. 우리가 이같이 하면 우리의 생명을 스스로 심히 해롭게 하는 것이니라. 또 여호와의 이름으로 예언한 사람이 있었는데 곧 기럇 여아림 스마야의 아들 우리야라. 그가 예레미야의 모든 말과 같이 이 성과 이 땅에 경고하여 예언하매 여호야김 왕과 그의 모든 용사와 모든 고관이 그의 말을 듣고서 왕이 그를 죽이려 하매 우리야가 그 말을 듣고 두려워 애굽으로 도망하여 간지라. 여호야김 왕이 사람을 애굽으로 보내되 곧 악볼의 아들 엘나단과 몇 사람을 함께 애굽으로 보냈더니 그들이 우리야를 애굽에서 연행하여 여호야김 왕에게로 그를 데려오매 왕이 칼로 그를 죽이고 그의 시체를 평민의 묘지에 던지게 하니라.
사반의 아들 아히감의 손이 예레미야를 도와주어 그를 백성의 손에 내어주지 아니하여 죽이지 못하게 하니라.
본문의 배경이 26장 1절에 기록되어 있습니다. 유다의 왕 요시야의 아들 여호야김이 다스리기 시작한 때에 여호와께로부터 이 말씀이 임하여 이르시되. 본문의 배경은 여호야김이 다스리기 시작한 때, 그러니까 여호야김 1년입니다. 여호야김 1년이 주전 609년인데요. 본문의 배경을 이해하기 위해 우리는 다시금 609년의 혼란스러운 시대로 거슬러 가 보아야 합니다. 609년에 1차 갈그미스 전투가 있었습니다. 바벨론과 앗수르가 고대 세계의 패권을 두고 경합한 전쟁인데, 당시 앗수르를 지원하기 위해 이집트가 출병을 했었죠.
이때 이집트를 저지하려 므깃도에서 전투를 벌였던 인물이 있습니다. 유다 왕 요시야였습니다. 하지만 요시야는 이 므깃도 전투에서 화살에 맞아 전사하고 말았었죠. 요시야가 어떤 왕이었습니까? 성전과 예배를 회복하고 개혁하면서 언약 중심의 부흥운동을 주도했던 위대한 왕, 이 위대한 왕이 요시야였습니다. 이랬던 요시야가 급작스럽게 전사하면서 유다 백성들은 큰 충격을 받게 되었는데, 이제 유다에게 남겨진 과업은 어떠한 인물을 요시야를 대체할 왕으로 세울 것인가? 그래서 요시야의 개혁과 부흥을 어떻게 누구를 통해 완성하게 할 것인가 하는 것이었습니다. 요시야에게는 4명의 아들이 있었습니다. 역대상 3장 15절을 보면 네 아들이 이렇게 소개되어 있습니다. 요시야의 아들들은 맏아들 요하난과 둘째 여호야김과 셋째 시드기야와 넷째 살룸이요. 일반적으로 왕정국가에서 차기 왕은 장자입니다. 하지만 이스라엘은 장자라고 해서 무조건 왕이 되는 시스템이 아니었습니다. 그래서 다윗 왕조의 초대 왕이었던 다윗부터 이새의 막내 여덟 번째 아들이었고, 두 번째 왕이었던 솔로몬은 어땠습니까? 다윗의 19 아들 중에 10번째 아들이 솔로몬이었습니다. 다윗 언약에 근거해서 특별히 유다의 왕, 이스라엘 왕은 다윗의 자손이어야만 했습니다. 하지만 장자라고 해서 무조건 왕이 되는 것은 아니었던 것입니다. 하나님이 세우시는 인물이 왕이 되는 시스템, 이것이 이스라엘의 시스템이었습니다. 그러니까 이스라엘의 행정은 철저히 하나님 중심이었던 것이죠. 그래서 유다 백성들은 요시야의 4명의 아들을 두고 고민하면서 결국에는 요시야를 대체할 최적의 인물을 선택했는데, 그가 바로 막내였던 넷째 아들 살룸 여호아스였던 것입니다. 유다 백성들이 보기에 하나님이 세우시는 왕은 여호아하스였던 것이죠. 하지만 여호아하스는 바로 느고에 의해 3개월 만에 폐위되어서 애굽으로 끌려가 버렸습니다. 바로 느고가 차기 왕으로 세웠던 인물이 있죠. 요시야의 둘째 아들 여호야김이었습니다. 바로 느고가 판단하기에 자신에게 가장 충성할 만한 존재라고 낙점했던 인물이 여호야김이었던 것입니다. 그만큼 여호야김은 왕이 될 그런 자질이 없었던 왕이었던 것이죠. 그런 인물을 왕으로 낙점해 세웠으니 자신을 왕으로 세웠던 이 바로 느고에게 충성하지 않겠습니까?
그러니까 여호야김은 애굽의 이익은 철저히 고려하면서도 요시야의 개혁이나 부흥에는 철저히 반대할 인물이었던 것입니다. 유다를 하나님의 나라로 세우는 일에는 저항할 인물이었던 것이죠. 유다 보기에도 여호야김은 유다를 요시야의 나라로 계승해 세우는 일에 부적합한 인물이었습니다. 그래서 여호야김이 아니라 여호아스를 왕으로 세웠던 것이죠. 하지만 이제 유다의 왕권은 여호야김의 손에 넘어가 있었습니다. 이 여호야김 원년에 예레미야가 성전으로 나아가 여호와의 말씀을 선포하며 설교하기 시작했는데 그 내용이 무엇입니까? 26장 9절의 말씀이죠. 이 성전이 실로같이 되리라. 예루살렘은 황폐하리라. 예루살렘에는 주민들이 죽고 사라져 아무도 없게 되리라. 예레미야가 이러한 메시지를 선포했던 궁극적인 이유가 26장 3절에 잘 나와 있습니다. 그들이 듣고 혹시 각각 그 악한 길에서 돌아오리라. 그리하면 내가 그들의 악행으로 말미암아 그들에게 내리려 하던 뜻을 돌이키리라. 예레미야의 메시지에는 분명 패망에 대한 자세한 경고가 들어있었지만 예레미야가 궁극적으로 말하려 했던 것은 회개와 돌이킴, 그리고 그 가운데 있게 될 놀라운 회복이었던 것입니다. 회개하고 여호와의 언약의 말씀으로 돌아오면 회복된다라는 것이죠. 본문의 배경과 같은 배경이 예레미야 7장입니다. 메시지도 동일한 메시지인데요. 주경학자들은 당시 예레미야가 주전 609년 초막절에 성전에 서서 예레미야 7장과 26장을 선포한 것으로 의견을 모으고 있습니다. 그리고 26장 1절이 이러한 해석을 지지하고 있죠. 예레미야 7장에서 또 26장에서 예루살렘과 유다의 패망 그리고 회개와 돌이킴을 선포했는데 26장에서는 메시지 선포 이후에 벌어진 사건까지를 기록해 놓고 있습니다. 8절이 이렇게 말씀합니다. 예레미야가 여호와께서 명령하신 말씀을 모든 백성에게 전하기를 마침에 제사장들과 선지자들과 모든 백성이 그를 붙잡고 이르되 네가 반드시 죽어야 하리라. 네가 반드시 죽어야 하리라. 누가 이렇게 말했습니까? 제사장들, 선지자들 뿐 아니라 모든 백성이 이렇게 말했습니다. 오늘날로 말하면 목회자들과 신학자들이 분노하고 모든 백성들이 분연히 일어나 이단으로 정죄했던 것입니다. 참된 여호와 하나님의 메시지를 있는 그대로 증거하며 선포할 때 교회 내부에서부터 온갖 공격과 수모와 어려움을 겪게 될 수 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에게 필요한 것은 오늘 제목이 잘 말해주고 있습니다. 늘 말씀에 깨어 분별하라. 사도행전에 나와 있는 베레아 사람들처럼 하는 것이죠. 이렇게 사도행전 말씀에 적혀 있습니다. 베레아에 있는 사람들은 데살로니가에 있는 사람들보다 더 너그러워서 간절한 마음으로 말씀을 받고 이것이 그러한가 하여 날마다 성경을 상고함으로.
하나님 말씀 앞에 대해서 간절한 마음으로 그 말씀을 받을 줄 알아야 합니다. 그리고 정말로 이 말씀이 하나님의 말씀인가 확인하고 확신하기 위해 성경을 상고해야만 하는 것이죠. 하지만 역사 속에서 교회는 과연 그러한지 분별하기 위해 성경을 상고하지 않았습니다. 그 결과 참된 말씀의 사역자들을 반대하고 고문하며 괴롭히는 일에 동참해 왔었죠. 체코의 위대한 복음 설교자이자 신학자이며 신학교 총장이기까지 했던 위대한 개혁자 얀 후스라는 인물이 있습니다. 후스는 성경의 권위 아래에서 면죄부는 폐지되어야 하고 교회의 모든 재산권은 박탈해서 청빈한 교회로 만들어야 한다, 이렇게 주장했습니다. 성경을 붙들고 복음으로 말미암는 참된 구원론의 회복을 말하며 교회론의 회복을 설교하며 선포했던 것입니다. 그런데 당시 교회는 1415년 7월 콘스탄츠 공의회, 오늘날로 말하면 총회를 열어서 후스를 고문하고 화형으로 사형시키기로 의결했고 1415년 7월 6일 실제 화형을 집행했습니다. 성경을 상고하지 않음으로 말미암아 분별력을 가지지 못할 때 얼마든지 주님의 교회가 주님을 대적하고 하나님의 뜻에 대항할 수 있는 것입니다. 여호야김을 보십시오. 그는 예레미야처럼 경고의 말씀을 선포했던 선지자 우리아를 죽이려 했습니다. 그래서 우리아가 애굽으로 피신했을 때 애굽의 체포조를 급파해서 결국은 우리아를 잡아와서 칼로 우리아를 죽였을 뿐 아니라 시체를 유기하기까지 했습니다. 그런데 중요한 사실은 아무도 선지자 우리아를 변호하지 않았다는 것입니다. 언약 백성들 가운데 우리아가 정말 하나님의 말씀을 선포한다, 이렇게 동조하면서 변호했던 인물은 아무도 없었던 것이죠. 유다 중 그 누구도 여호야김의 악행을 저지하려 하지 않았고 오히려 여호야김에게 동조했었던 것입니다. 주님의 몸인 교회가, 언약 백성인 유다가 여호와의 편에 서는 대신 권력자의 편에 섰던 것이죠. 이유가 무엇입니까? 물론 권력이 누구에게 있는가 하는 것 때문에도 그랬겠지만 성경을 상고하지 않음으로 말미암아 분별력을 잃어버린 결과였죠. 그래서 참된 용기를 상실하게 되었기 때문인 것입니다. 이러한 일을 막아설 사람이 필요합니다. 분연히 일어나 여호와의 편에, 예레미야의 편에 설 사람이 필요한 것이죠. 그런데 오늘 본문을 보니까 이러한 사람들이 등장하고 있습니다. 선지자들과 제사장들, 모든 백성이 예레미야를 종교 재판에 회부했는데 당시 재판부 가운데 하나님의 편에 섰던 하나님의 사람들이 있었던 것입니다. 16절에서 이렇게 말씀합니다. 고관들과 모든 백성이 제사장들과 선지자들에게 이르되 이 사람이 우리 하나님 여호와의 이름으로 우리에게 말하였으니 죽일 만한 이유가 없느니라.
예레미야를 죽여서는 안 되는 이유가 있다는 것이죠. 왜입니까? 예레미야가 여호와의 이름으로 말했기 때문이라는 것이죠. 예레미야가 참 선지자이기 때문에 죽여서는 안 된다. 죽일 수 없다는 것입니다. 이미 예레미야처럼 예루살렘과 성전의 파멸을 예언했던 참 선지자가 있었습니다. 이사야와 동시대에 활동했던 미가 선지자가 그러한 선지자였습니다. 미가가 예루살렘과 성전의 파멸을 예언하며 선포했을 때 히스기야를 비롯한 유다의 모든 백성들은 두려워하면서 여호와 하나님 앞으로 나아가 엎드려 회개하며 기도했었습니다. 그 결과 예언했던 재앙은 임하지 않았고 놀라운 회복의 역사가 일어났었죠. 예레미야의 메시지가 이 미가의 메시지와 다를 바 없는 메시지였었습니다. 따라서 재판부의 결론은 미가의 메시지 앞에 두려워 떨며 회개함으로 회복의 은총을 누렸던 히스기야 때 유다처럼 우리도 예레미야의 메시지를 여호와 하나님의 메시지로 받아 두려워 떨면서 회개해야 한다. 재판부가 이렇게 결정을 내렸던 것이죠. 그런데 본문 마지막 절인 24절은 이러한 판결의 배후에 있었던 한 인물에 대해 의미심장한 소개를 남기고 있습니다. 사반의 아들 아히감의 손이 예레미야를 도와주어 그를 백성의 손에 내어주지 아니하여 죽이지 못하게 하니라. 아히감의 손이 예레미야를 백성의 손에 넘겨주지 않았다. 이 말은 아히감의 손이 백성의 손을 이겼다는 것입니다. 백성의 손을 이겨서 예레미야를 살렸던 인물. 이 아히감은 어떤 인물일까요? 예레미야는 아히감을 사반의 아들 아히감이라고 명시해 놓고 있습니다. 열왕기하 22장 8절에 사반이라는 인물이 이렇게 등장합니다. 대제사장 hil기야가 서기관 사반에게 이르되 내가 여호와의 성전에서 율법책을 발견하였노라 하고 hil기야가 그 책을 사반에게 주니 사반이 읽으니라. 요시야가 성전을 회복해 가기 시작할 때 숨겨 있었던 율법 두루마리가 발견되었는데 발견된 율법책을 요시야에게 낭독해서 읽어주었던 서기관, 그 사람이 바로 사반이었던 것이죠. 이 사반의 아들이 예레미야를 살려낸 아히감이었다는 것입니다. 사반은 요시야가 언약의 말씀으로 유다를 개혁하려던 것을 도왔던 든든한 동역자이자 말씀의 사람이었습니다. 아히감은 이 아버지 사반 아래서 말씀의 사람으로 성장했고 말씀에 기록된 여호와 하나님의 뜻에 헌신했던 사람이었던 것이죠. 그래서 예레미야를 건져내는 여호와 하나님의 손으로 쓰임 받았던 것입니다.
주신 말씀을 기억하며 나도 아히감과 같이 여호와의 뜻을 분별하여 언약의 말씀과 참된 말씀 사역자와 동역할 것을 결단하며 기도하기를 원합니다. 이 와중에 아히감이 여호와의 손으로 쓰임받았던 것처럼 나도 여호와의 손으로 쓰임받게 해달라고 이 아침에 기도하면서 은혜의 보좌로 나아가십시다. 주님 가르쳐주신 기도로 기도한 이후에 개인 기도로 하나님의 보좌로 나아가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